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바미 신발 홍자입니다. 오늘은 저희 비바미 신발로 발지압, 어싱, 신경자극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이 좋아질 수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이것은 인체의 신체 구조도입니다. 각, 어, 이 가는 선들은 신경망입니다. 그 신경망이에요. 그리고 이 신경망, 각 신경망들은 이 척추를 통해서 뇌에 전달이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의학이나 그런 데 갔을 때, 어, 발을, 그, 오른 발을, 손을 그냥 침을 놓으면은 이쪽 다리가 뭐 시원하다든가 허리가 나아진다든가, 어, 그런 경우를 많이, 어, 들어보셨죠? 오른쪽이 아픈데 왼쪽에 침 놓고, 왼쪽이 아픈데 오른쪽에 침 놓고, 그런 것들은 그것이 인체의 신경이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특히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그림을 못 보신 분은 없을 거예요. 발이, 발바닥의 어느 부분은 대뇌에 연결되어 있고, 어느 부분은, 어느 부분은 갑상선에 연결되어 있고, 어느 부분은 신장에 연결되어 있고, 어느 부분은 심장에 연결되어 있고, 이 발바닥에, 어, 뭐, 인체 모든 기관들이 다 저, 저, 그려져 있어요. 그거는 왜 그래요? 발바닥은 인체 피부의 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은 신경의 이십 퍼센트가 발바닥에 몰려 있습니다. 그만큼 발바닥이 예민한 거예요. 그렇게, 그리고 우리가 맨발로 걷거나 저희 신발처럼 아주 얇은 신발, 그러면서 길거리를 가면서 작은 자갈이나 낙엽까지도 느껴질 수 있는 이런 신발들, 이런 신발들은 산을 가면서, 길을 가면서도 늘 발바닥에 있는 신경이 활성화되어 있죠. 아주 두꺼운 신발, 딱딱한 신발들은 발바닥의 신경을 살릴 수가 없어요. 쓸모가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발이 퇴화되고 몸이 기울어지는 겁니다. 그런 몸이 기울어져도 기울어지는 걸 모르는 거죠. 발은 신체의 기초로 발이 삐뚤어지면 몸 전체가 삐뚤어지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뭐예요? 엄지손 발가락이 그 튼튼해야 되는 것이죠. 엄지발가락은 균형을 잡아주면서 걸을 때 추진력을 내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저희 맨발로 걸으면 발 지압을 통한 신경 자극을 활성화합니다. 내가 걷지만은 내가 걷는 동안 갑상선도 자극되고 위도 자극되고 심장 이런 분, 부분들이 늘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죠. 그러면서 또 뭐예요? 체내 정전기작용을 통한 혈액순환을 활성화하죠. 그러면은 이것이 맨발로 걷는 것이고 산에 갔을 때 많은 분들이 맨발로 걷죠. 그런데 저희 어싱 신발을 신으면 어때요? 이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죠. 발 지압을 할 수 있고 제 어싱을 할 수 있고 이러한. 근데 이 신발들이 저희 신발이 왜 그래요? 신발 자체가 아주 부드러우면서 어싱 기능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어떻게 발에 우리 신체의 그 균형을 잡아줘요? 발바닥 전체로서 아, 발가락, 발 앞꿈치, 뒤꿈치 이 세 부분의 신경, 체중, 체중을 골고루 분산시켜주는 것이죠. 그러한 신발들은 무슨 신발이라고 그래요? 제로 드랍이랍니다. 제로 드랍 신발은 이 발 앞꿈치와 발가락, 발 앞꿈치, 뒤꿈치의 높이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이것은 저희 푸트맥스 신발은 이러한 특징을, 제로 드랍의 특징을 갖고 있죠. 그러면서 굽은 낮고 발볼이 넓어서 발볼이 넓고 발등이 높아요. 그래서 신발 안에서 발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죠. 발가락의 움직임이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이렇게 저희 신발은 뭐예요? 일타쌍피, 일타쌍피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예요? 신경 자극을 하면서 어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신발입니다. 아주 훌륭한 신발입니다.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우리가 어디를 가든 발 밑에 무엇이 있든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늘 어, 발바닥의 신경을 통해서 온몸의 신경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아주 훌륭한 신발입니다. 여러분, 비바미 신발 많은 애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